내가 일단 감자, 야, 건, 금방.
뛰는 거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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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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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! 맹구, 살, 살려줘. 야, 야, 있다, 있다, 있다. 아, 이거를, 이, 이거를 살았다, 와.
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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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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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<laughs> 뭔데? <laughs>
<laughs> 쟤 뭐해요? 모르네요.
몰라, 병신이가 뭔데, 이거.
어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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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또 미친놈 등장이다.
일로 쏜다. 아, 일단 건물로 붙어야겠다. 너무 위험하다네. 오, 진짜 맞을 뻔.
아, 심각하노.
아, 별짓을 다 하네, 별짓을 다 해.
뭐한 짜쓰기고.
와, 따.
야, 박는다, 박는다, 박는다.
뭐고?
저기 있다, 저기. 레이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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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더.
어디?
금방 유탄 쏘던 새끼다.
아,
아, 내 또락스 바로 나갔다.
나도 또락스 바로 나갔다.
노락새가 나갔다고?
어. 아직 있다.
야, 여기 있지 말고 화이트폰에서 지하 벙커로 가자. 지하 벙커.
아직도 있다. 화이트폰으로 가자, 그러면. 내려와.
A few moments later.
따로 가자. 새끼만 안되겠다.
위에서 총알 가는 소리. 소리 줄여.
내다, 내다, 내다.
어.
위에서 났다며. 위아래 구분 안 되는 똥만 깨미다. 있잖아.
문 연다.
어.
정면부터 확인해. 정면부터, 정면부터.
정면 없다.
먼저 갈래?
나와. <laughs> 맹구 외벽타.
간다.
천천히 가, 천천히. 아무 소리 안 나게. 미세하게 가라.
암살자, 암살자다.
어, 십 데시벨 넘으면 닌 죽는 거다. 다리 저린다. <laughs> 참는 놈이 이기는 거다. 레이저 껐다 켰다도 하지마. 아무 소리도 내지마.
안 내고 있어.
레이저 보여주지마. 에임 잘 잡아라.
올라오시면 돼요. 저희 복도.
야, 레, 레이저 보여주지마.
올라오면 있는 복도.
어, 올라오면
아니, 나 뛰어가야 돼. 올라갈 때.
어, 잠깐만. 그럼 우리가 먼저 올라갈게. 맹구 우리 쏘지 마라.
어, 어.
우리 위치 실시간으로 브리핑 할 테니까.
아, 아, 나 지금 일 층이야.
어.
외벽, 외벽 밑에 일 층이야, 그냥.
외벽에서 올라오시면 돼요.
그냥 탈출구.
우리, 아, 잠깐만 올라가.
와, 이 왼쪽 있어.
아씨.
백업 좀, 백업 좀 올라와.
컷, 하나 컷.
두 명 컷, 내 한 명 컷 했거든 여기.
아, 진짜.
맹구 내 안쪽에 있다. 건물 안에 내다.
어.
내가 일단 감자, 야, 건, 금방.
뛰는 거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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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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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맹구 살, 살려줘. 야, 야, 있다, 있다, 있다. 아, 이거를, 이, 이거를 살아났다.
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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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와.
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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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<laughs> 뭔데?
<laughs> 쟤 뭐해요? 모르네요.
몰라, 병신이가 뭔데 이거. 저기서 재장전을 한다고?
Heavy machine gun. Heavy machine gun. Okay.
올라가보자, 맹구. 나가자.
와, 풀피 봐라. 풀피 몇이고, 삼백 이하인데?
가지마, 아직 가지마.
내 감자 좀 던져볼게. 올라가, 올라가. 어, 죽었고 한 명.
다 죽었다. 끝, 끝. 끝. 여기 다 죽었네.
위에 있었나?
다 죽었다, 다 죽었다.
Heavy machine gun. Oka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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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vy machine gun.
야, 뭐고, 여기 올라치 세 개 실화가 이거.
아, 그거 내가 버린 거다. 알틴이 두 개나 있길래. <laughs>
Okay. Okay. Heavy machine gun.
가좋아.
비켜, 이 새끼야! <laughs>
와, 못 뛴다. <laughs> 너무 많이 챙겼다. 못 뛴다.
Fuck you.
가자!
가자! 야, 이거 영상 있었어. 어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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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가자!
어!
안녕?